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말씀인데, 사실 우리 어린 시절 들고 다니던 성경책에 제일 앞에를 쫙 펴보면 <laughs> 나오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네, 사도신경, 주기도문. 자, 그럼 반대로 맨 끝에 있는 것을 열어보면은 바로 십계명이 나와 있었어요. 십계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계명이라고 하면은 조금 우리가 쉽게 와닿는 단어는 아닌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쉽게 쓰는 단어로 바꾸자면 이것은 바로 규칙, 법, 영어로 쓰면 룰입니다. 아니면 law 이런 건데, 여러분 이 단어를 처음에 들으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규칙, 또 여러분을 규제하거나 때로는 여러분의 행동을 절제시키거나 컨트롤하는 이 규칙, 법. 사실 법 이런 단어를 들어보면은 그렇게 따뜻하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오히려 법 없이 따뜻하게 살아가는 인생을 조금 더 우리는 희망하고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법, 규칙, 룰, 또 성경에 말하는 계명 이런 것들이 왜 우리에게 존재할까요? 그것은 사실은 우리가 안전하기 위해서 일종의 약속을 한 것입니다. 이것을 지키자. 그렇지 않으면 우리에게 위험이 올 것이고 안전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운전을 다 하기 때문에 빨간불에 건너지 말아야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빨간불이면 사람도 건너면 안 되고요. 차도 지나가면 안 됩니다. 또 차선이 그려져 있는 곳에서 점선으로 되어 있으면 우리는 들어오고 나가고 변경이 가능하지만 실선이 아닌 꽉 차 있는 직선으로 되어 있는 곳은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런데 그 직선이 하얀색이 아니라 노란색이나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다면 더욱더 넘으면 안 되겠죠. 그것을 우리는 흔히 말하는 중앙선 침범이라는 거예요. 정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요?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사실 그러한 개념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십계명의 이야기를 들어볼 때 우리는 이 십계명을 사실 많이 생각하지 않아요. 특별히 구약에 있기 때문에 더 그렇고요. Jesus님께서 이 10개나 되는 계명을 간단하게 두 개로 바꿔주셨어요. 무엇이죠? 바로 첫 번째 파트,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 파트인 너희 이웃을 사랑하라. 그래서 우리가 흔히 착각을 하게 됩니다. 구약의 십계명은 조금 너무 바리새인들의 이야기 혹은 Jesus님이 오셨을 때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에 대해서 안 좋게 말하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십계명, 계명하면은 약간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 출애굽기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십계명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좀 배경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배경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이 출애굽기 20장에 놓여져 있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이스라엘로 불리기 전에 하나님께서 야곱과 그의 자손들을 기근이 들었을 때 미리 요셉을 통하여서 그 자손들을 안전한 땅으로 이주시켜 주십니다. 바로 그곳이 지금의 이집트죠. 그 당시는 요셉이 애굽이란 나라의 두 번째 높은 위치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의 영향력이 워낙 강대했고 막대했고 또한 그의 영향력이 이 애굽이란 나라에 아주 긍정적인 효과를 미쳤 있었기 때문에 왕도 그 나라의 많은 관리들도 사람들도 요셉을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요셉과 요셉을 좋아하던 많은 이 애굽의 왕조들이 지났을 때, 그 세대가 지났을 때 어느덧 이 야곱의 자손들은 어마어마하게 자손의 수가 늘어났고 이집트 안에서 사람들과의 갈등이 빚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삶이 갈수록 어려워졌습니다. 많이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그들이 한 행동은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기도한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는 겁니다. 어디로요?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땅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이 애굽, 이집트는 어떤 땅입니까? 축복의 땅입니까? 아닙니까? 축복의 땅입니까? 아닙니까? 축복의 땅이죠. 왜요? 그렇죠. 먹을 게 많아요. 또 나일강이 흐르는 곳이기 때문에 이집트에는 농경 국가로서 아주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다른 주변 북에 있는 유럽과 밑에 있는 아프리카 그리고 서쪽에 동쪽에 있는 아시아 국가들 중간에 있어서 무역에 많은 또한 이익을 얻었어요. 부강한 나라였습니다. 사회적인 계급이 강력하게 존재했고요. 또 여러 가지 사회적 인프라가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건축 기술이 뛰어났어요. 스핑크스, 피라미드를 보면 알 수 있죠. 그리고 그들은 아주 잘된 도로도 갖고 있었어요. 즉 강대국이었다는 거예요. 아주 발전된, 요즘 말로 말하면 선진국의 대표적인 표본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집트는 축복의 땅일까요? 아닐까요? 물론 축복의 땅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애굽은 뭔가 안 좋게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애굽도 축복의 땅이에요. 왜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그곳에 보내셨잖아요. 그래서 그곳은 풍요로웠어요. 그런데 그 축복이 다 해갑니다. 왜 그럴까요? 이집트 사람이 그 복을 주신 하나님 믿고 따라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이집트 신을 섬기고 그들에게 복을 준 그 근원인 신 중의 신인 하나님을 무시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저 광야에 가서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시게 해주십시오 했는데 방해했거든요. 결국은 그러자 하나님은 계획을 세우십니다. 내 백성들을 또 다른 축복의 땅으로 보내겠노라. 그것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이제 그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걸어가고 있는데 첫 번째 큰 바다가 있었죠. 그 이름도 유명한 홍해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기적을 짜잔 보여주면서 넘어갔어요. 사람들이 신나서 춤추고 노래합니다. 얼마나 신났으면은 그 미리암과 모세가 노래를 지어서 성경에 넣었어요. 자, 3일 지났습니다. 어떤 일이 발생했을까요? 배고파요. 또 힘들어요. 물이 없어요. 그러자 이들이 힘들어하죠. 근데 이제 3일, 5일, 15일밖에 안 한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몇 년 동안 광야에서 돌았죠? 40년이에요. 이제 시작했어요. 그 힘든 여정을 시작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안전을 위해서 복을 주시기 위해 오늘 십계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럼 하나님께서 염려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위험 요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영적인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 눈에 우리가 봤을 때 교통사고가 좀 나는 거? 물론 속상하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나가다가 쓰레기 버리는 것? 도덕적으로 옳지 않죠. 장애인 스팟에 차를 대는 것 옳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보다 더 뛰어넘은 영적인 죄를 짓지 않는 것에 더 큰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계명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10가지의 계명. 왜 그런지 아세요? 잘 볼까요? 출애굽기 16장 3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서 떡을 배불리 먹다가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은, 그죠? 어디요? 애굽 땅에서요. 왜 이 광야로 인도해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왜 굶어 죽게 하느냐 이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모세의 지팡이를 통해서 반석에 물을 주셔요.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때에 따라 주시는 은혜, 사랑인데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얘기하십니다. 제1계명이 뭐죠? 그렇죠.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거예요. 왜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수많은 애굽의 신들을 보면서 섬겼던 모습을 봤거든요. 힘들면 누구한테 찾아가겠어요? 아, 내가 이집트에서 먹었던 그 빵과 고기, 그 신한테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데 하나님은 아니 아니, 나한테, 나를 봐라. 나만 바라봐라. 그럼 너에게 줄 것이다.
너희가 내 앞에서 영적인 간음, 너희는 나와 관계를 맺으며 너희는 나와 신랑과 신부의 역할을 맡아서 서로 아름다운 가정을 만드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거닐면서 하나님과 교제했던 그 시기처럼 나만 바라보길 원하시는데, 하나님은 그런 마음에 너희가 이집트에 떠나 약속의 땅을 가는 기간 동안 정말 너에게 많은 유혹이 있을 거야. 그런데 그럴 때 무엇을 했냐면 바로 나만 바라보고 나만 경배하고 또한 어떠한 이미지의 형상이나 우상도 만들지 말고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십계명에서 알고 있는 Jesus님께서 정리해 주신 바로 첫 번째 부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하시고 나서 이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이 있는데 성경책을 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본문 말씀에 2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뭐라고 나와 있을까요? 2절입니다. 나는 너를 이집트에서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끌어낸 누구라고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이거예요. 이것이 2절 말씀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3절부터 십계명을 주시는 거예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이제 그러니 너는 내 앞에서 어떠한 신도 두지 말거라. 자, 십계명. 오늘 제목, 본문 말씀 제목이 뭐죠? 말씀의 설교 제목이 사랑의 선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 나는 너의 하나님이란다. 내가 너희가 죄질 걸 알고 있어. 그래서 미리 계명을 주는 거야. 이것은 마치 운전면허를 따기 전에, 여러분이 운전면허를 따기 전에 주행시험도 보지만 그 전에 무엇을 먼저 하죠? 필기시험을 먼저 봐요. 그래서 교통법규를 공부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을 미리 공부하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실 때 너희는 나에게 이렇게 해라. 그러면은 이것만 잘 따르면은 너희는 내 앞에서 죄를 멀리하게 될 것이고, 그럼 나는 너희를 더욱더 보호하며 지켜주며 사랑하고 구원해 주실 거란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직접 뭐라고 말씀하시죠? 다시 한번 본문 말씀 2절을 볼까요? 뭐라고 나와 있죠? 나는 너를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 집에서 이끌어낸 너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너희의 신음소리를 들은 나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나는 너의 기도를 듣는 분이란다. 그리고 나는 너희를 지키는 사람이다. 하나님이란다. 그리고 나는 너희를 그 고통과 죽음 속에 놔두지 않고 생명과 축복으로 이끌어내는 하나님이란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당시에 뭘 했어요? 한 게 없어요. 자, 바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는 너희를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구원을 선물로 주는 하나님이라는 걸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곳에 있으면 영영 죽고 고통 가운데 있을 것. 하지만 이제 하나님에서 말씀에 순종하며 정결한 삶을 살면은 축복의 땅으로 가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여정을 우리 한 그리스도인으로 보자면은 하나님을 대해서 알고 있어요. 듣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삶이 늘 고달프고 죄와 싸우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무너지고 넘어지고 그럴 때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또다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며 또 말씀을 주세요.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멀리하며 말씀 앞에 순종하며 정결하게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며 결국 어디로 간다고요? 약속의 땅으로 간다는 거예요. 이것이 십계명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상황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자, 십계명에서 말씀하시는 두 번째 부분, 즉 Jesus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십계명의 두 번째 부분인데 사실 이 두 번째 계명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즉 너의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는 거예요. 저는 이제 요때 이제 신약의 말씀을 인용을 하고 싶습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좀 우리가 중심으로 본문을 하고 있지만 요한일서 4장 20절부터 21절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자기 형제를 미워하면 그는 무슨 사람이라고요? 거짓말쟁이라는 거예요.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한 자가 어찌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느냐? 그리고 이 계명을 그분에게서 하나님께서 받았으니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은 자기 형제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라고 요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이 시스템을 만드셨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오늘 말씀 본문에 십계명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뭐라고요? 너는 너 자신을 위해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물속에 있는 그 어떤 것이든지 형상이나 이미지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 지을 걸 알고 우리 연약함을 알고 이 계명을 주셨다고 그랬죠? 그 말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만지는 것, 들려지는 것에 마음과 생각이 빼앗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의 하나님을 무언가를 만들어서 섬기지 말고 이미 너희 눈에 보이는 그 사람에게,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들면서 연약하고 아픈 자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Jesus의 말씀처럼 바로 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보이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까? 볼 수 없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이는 하나님을 만드는 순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는 그 안에 가두게 되는 거예요. 우리 많은 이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는 좀 오해가 있어요. Jesus의 이미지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Jesus의 눈을 감고 상상을 해보세요. Jesus이 어떻게 보이시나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대부분의 Jesus의 모습은 사실 이 헐리우드나 서양, 서구 문명이 보여준 백인의 이 턱수염도 멋있게 이렇게 나 있고, 이렇게 저는 없지만 이 멋있는 컬 헤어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곱슬이라고 그러죠. 근데 사실 Jesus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Jesus은 중동에 사셨어요. 그런 스킨에 그런 헤어가 잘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즉 우리는 이미 그 보여진 그림 속의 이미지에 Jesus을 가둬놓고 상상하는 거예요. 이건 단편적인 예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무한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런 이미지를 만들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것은 하나님을 매우 불경스럽게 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모세와 하나님의 대화 속에서도 누구라고 말씀하셨죠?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I am that I am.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 어떠한 형상이나 이미지나 너의 상상 속의 그 어떤 것보다 훨씬 더 넘어선 존재라는 거예요.
즉, 우리가 보여지는 사람의 위로나 세상의 지식과 관계 속에서 얻어지는 만족들, 이런 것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자꾸 가둬두려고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을 정확히 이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는 거예요. 그것이 십계명의 이유예요. 그것이 십계명의 목적이에요. 십계명이 20장 3절부터 시작되지만 바로 그 앞절 20장 2절의 말씀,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나는 너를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 땅에서 이끌어낸 하나님 여호와다. 이것이 십계명을 준 이유예요. 내가 너의 하나님됨을 내가 스스로 선포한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제 내 품에 와서 내 손길에 나의 이 품에 들어와서 내가 인도하는 그곳으로 따라와라. 그러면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갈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해요. 중간중간마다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다른 것에 제한해 둘 때가 있어요. 물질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때로는 관계 속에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상황적으로 해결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기도해도 뭔가 당장 이루어지지 않을 때 답답함 속에 있습니다. 그럴 때 무언가 하나만 딱 되면은 우리는 마음이 바뀌어져요. 와! 그런데 하나님 그보다 훨씬 크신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경험과 체험에 자꾸 하나님을 가둬놔요. 맞아. 내가 지난번에 금식했었을 때, 내가 기도했을 때 그런 응답을 주셨어. 내가 기도했을 때 물질이 어렸을 때 그렇게 채워주셨어. 내가 아플 때 위로해 주셨어. 근데 하나님 그보다 더 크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거는 그때의 은혜라는 겁니다. 지금의 은혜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이 십계명의 말씀을 주셨던 아버지의 말씀처럼 마음처럼 죄를 멀리하고 정결하게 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아버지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율법이, 법이 아직도 차갑거나 딱딱하거나 때로는 조금은 너무 귀찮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까? 사실 십계명을 좀 더 자세히 읽어볼 필요가 있어요. 앞뒤를. Jesus은 2000년 전에 오셨지만 오늘 이 이야기는요, Jesus이 오시기 훨씬 더 전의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곧 죽을 사망이 없는 어둠의 땅에서 생명의 자리로 인도하셨는데 그 은혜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라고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면은 죄인을 사랑하시며 구원하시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돌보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겠다는 거예요. 그 사랑의 선언을 하시고 나서야 십계명이라는 말씀을 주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아세요. 너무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미리 피할 길을 주시는데 이 구약에서는 십계명을 주셨어요. 지금 우리는 어떻게 주실까요? 다른 말씀도 주신다는 거예요. 자, 이제 율법도 Jesus께서 말씀하신 것도 더 이상 우리를 속박하게 하거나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기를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 따라 사는 것은 하나님 품 안에서 안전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그 약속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명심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